차우찬이 뽑는 야구선수 술 가장 잘 먹을 것 같은 사람 넘버 1.
그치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하냐. 내가 진짜로 야구 선수들이랑 술 먹고 필름이 진짜 많이 끊겼단 말이야. 그래서 오늘은 야구 선수들 주량 순위.
이게 도대체 왜 하는 건데?
이거 왜 하냐면, 아니 부담을 가져라 이런 뜻이 아니라 내가 느꼈을 때는 야구 선수랑 먹었는데 와 이거 너무 세네 이렇게 된 거야.
부담되게? 어.
그러면 나는 궁금하잖아. 재미로 하는 야구선수 술 주량 1위부터 5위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먹어본 사람들 위주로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.
정말로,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 얘기할 수 없고, 진짜 이번 한국 시리즈에서 너무 날아다녔던 우리 지환이.
아, 오지환 선수.
지환. 진짜 지환이는 이 정신력, 오로지 정신력이야.
아,
그냥 앞에 뭐 선배가 있다, 아니면 뭐 다른 어른이 계시다.
어, 음,
그러면은 어떻게든 안 취하려고 계속 먹는 스타일이야. 근데 자리가 거의 끝나가거나 이제 딱 누가 어른이 가시면 그때 취하는 스타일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술이 약한 건 아니고 엄청 센 것도 아니지만 본인이 좀 컨트롤 할 수 있지.
어,
내가 볼 땐 그래도 소주 한 5병은 마시지 않을까.
와. 5등인데 5병이라고?
5병은 먹지 않을까.
LG의 오지환 선수가 5등, 예상 주량 한 5병 정도. 오케이.
가장 나를 많이 아껴주고 또 오랫동안 잘 지내고 있는 오승환 선배.
아, 삼성의 오승환 선수 4등?
승환 형이 사실 술자리에서도 약간 돌부처 느낌이야.
아, 그럼
진짜 유쾌하셨는데 이제 어떤 게 돌부처냐면 이 승환 형 그 자세가 있어.
<laughs> 어떻게?
이렇게 두 주먹 올려놓고 이제 거의 이 자세로 안 움직이지. 술자리가 끝날 때까지. 진짜 화장실도 잘 안 가, 승환 형은. <laughs> 근데 취했는지 안 취했는지 승환 형이 말 안 하면 잘 몰라.
그러니까 취해도 그냥 이렇게 해서 야, 나 취했다 이게 끝이.
진짜 딱 그 정도야. 그리고 또 뭐 그냥 재밌게 얘기하고, 또 한 병 더, 한 병 더요. <laughs> 또 먹고.
야, 근데 내가 봤을 때 외형적으로 봤을 때 거의 1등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. 근데 4위다? 이야. 3위!
레전드, 너무 레전드고. 용택이 형.
아,
근데 내가 LG 갔을 때는 최고참이셨어, 항상.
어,
그러니까 시즌 때는 완전 좀 몸 관리 엄청 하시거든?
어,
그러니까 술을 거의 안 마시시는데 회식 때는 또 어쩔 수 없이 고참들이 좀 이렇게 주도하기도 하고 한단 말이야.
어, 어,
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후배들이 가서 한 번씩 다 짠한단 말이야, 보통.
어, 어, 어.
막내부터. 그만 뭐 한 40바퀴 50바퀴 돌지. 그거 일일이 다 짠해서 드시고 또 자리에서도 또 드시고. 근데도 진짜 그냥 항상 멀쩡하셔.
아, 그럼 몇 병을 먹는다는 거야, 주량이.
주량은 사실 모르겠어. 진짜 주량은 모르겠고.
이제 삼성에 있을 때 정말 야수 중에서 가장 많이 챙겨주고 지금도 제일 연락 많이 하고 또 최근에 은퇴를 했고 정말 고생했지.
어.
박석민.
아. 자, 왜 2등인데?
내가 20대 때 술을 안 좋아했는데 내일 쉬는 날이다.
어.
이제 오늘 경기 끝나고 내일 하루 푹 쉬잖아. 그럼 이제 성민 형이 우찬아 밥 먹으러 가자 이래.
어. 어.
그럼 나는 또 그때 혼자 살 때니까 대구에서 네 형 가시죠?
응, 응.
그래가지고 따라가면 이제 뭐 고깃집 가.
응. 응.
그러면 이제 성민 형이 술을 항상 딱 제조를 해주지.
어.
뭐 소맥이든 소주든 뭐든 딱 만들어주면 성민이 형은 이제 또 같이 짠짠짠 하는 걸 좋아해.
어. 어.
그럼 난 또 그냥 선배 있으면은 내가 못 마셔도 그냥 어떻게든 마시려고 한단 말이야. 그러면서 그때는 막 몇 번 기절도 했지.
아, 진짜로?
내가 선발인데 오늘 박살이 났어.
어.
아니면 형은 뭐 사빵 쳤어.
어.
결정적인 에라를 해가지고 우리가 졌어.
어.
그럼 둘 다 스트레스 받지. 그런 날 나가서 또 한 잔 먹고 그냥 푹 자고 하루 쉬고 다음 주부터 잘하자. 그냥 뭐 이렇게 하는 거지.
어.
근데 성민이 형은 원래 잘 마셔 그냥. 그러니까 잘 받는 것 같아 술이.
어.
취한 거 한 번도 못 봤어 성민이 형.
아, 진짜로? 1등!
1등은 뭐니 뭐니 해도 진짜 임찬규. 모든 팬분들이 다 알잖아. 일단 끼가 있다는 걸. 끼도 있고 잘생기고 야구도 잘하고 젊고 근데 또 술도 잘 마셔요.
어.
근데 찬규가 희한한 게 정말 내가 LG 처음 와가지고 이제 내가 어릴 때 형들 나를 데리고 다니시지 내가 찬규를 많이 데리고 다녔어. 야 이제 찬규로 시즌 끝났다. 한잔 하자. 그럼 그때는 찬규가 한 소주 한 병 두 병 마시면 막 이렇게 좀 비틀거리거나 아니면 잠들었단 말이야.
응. 응.
뭐 작년 내가 이제 거의 은퇴할 때쯤부터 시즌 끝나고 이제 서울에 있으면 찬규 빨리 나와 밥 먹자 한잔 하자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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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지금 뭐 가늠이 안 되더라고. 술이 느는 건지 애가 정신력이 <laughs> 강해진 건지.
그냥
찬규는 진짜로 전투력이 있는 느낌. 근데 끝까지 가보시죠. 약간 이런 느낌이야.
내가 느꼈을 때는 1위야. 너가 술.
뭐가?
이거를 <laughs> 내가 왜 깔았냐? 5등부터 해서 한 명씩 초대를 해서 술 먹방을 할 거야. 비시즌 때 바짝.
아 근데 이거는 찬규하고 지한이는 내가 한번 불러서 맛있는 거 사주고 싶기도 하고 야구 얘기도 하고 고생했다고 하면서 한잔 할 수도 있는 거고 이제 시즌 끝났으니까. 그리고 선배들은 우리가 만나서
얻어 먹어야지, 선배들한테는.
하여튼 뭐 만들어 보자고.
오케이. 자, 마지막으로 짠하고 마무리하는 걸로.
원샷?